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고속도로에서 갑자기 시동이 꺼져 위기에 처한 일가족을 도운 미담이 뒤늦게 알려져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. 이 소식 알아보겠습니다. 최근 네이트판에는 가수 이찬원 씨 정말 감사했습니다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는데요. 작성자에 따르면 사건은 지난달 이십구일 밤 아홉 시 삼십 분께 발생했습니다. 삼십 개월 된 아이와 셋이 강원도 양양에 있는 가족을 만나러 가던 도중 강릉 방향 횡성휴게소를 일 킬로미터 앞둔 상황에서 갑작스러운 차량 결함이 발생해 위험한 구간에서 차의 시동이 꺼져버린 것인데요.
정말 무서웠을 것 같아요. 심장이 콩닥콩닥.
작성자는 갓길이 유난히 좁아 삼 차선에 절반가량 걸친 채로 정차해 있었다면서 사고 접수 후 기다리는 동안 커브 길이라 비상등이 무의미할 정도였고 속도를 내며 달려오는 차들로 인해 삼각대 설치도 쉽지 않았고 여러 번의 접촉 위험이 발생했다라고 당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. 그 순간 A씨 가족 앞으로 차량 한 대가 급정차했다는데요. 작성자의 남편은 급정차한 차량으로 달려가 횡성휴게소까지 태워달라 부탁했다고 합니다. 이미 차에 네 명이 타고 있어서 충분히 불편한 상황이었는데도 차에 타고 있던 사람들은 동행을 흔쾌히 허락했고 위급한 상황에서도 조수석에 계시던 남성분은 저희 남편에게 차 뒤쪽으로 절대 가지 마시고 조심하라고 걱정해 주셨다고 당시를 회상했습니다. 작성자는 놀란 아이가 계속 울어 휴게소에 도착하자마자 정신없이 내리는 바람에 감사 인사도 제대로 못했다며 그중 한 분이 먼저 다가와 주셔서 아이랑 어머니 두 분 다 너무 놀라신 것 같은데 괜찮으시냐며 되려 저희를 걱정해 주셨다고. 그러면서 감사한 마음에 연락처를 알려주시면 꼭 사례하고 싶다고 핸드폰을 내밀었다. 그분이 정말 괜찮다며 손사래 치시며 웃고 돌아서는데 그때 온몸이 얼어버렸다. 이찬원 씨였다며 사고로 경황이 없어 뒤늦게 이찬원을 알아보게 된 경위를 설명했었다.
요즘 세상에 쉽지 않은 일인데 찬원이 형 너무 멋있어요. 티비에 나오는 형 모습이랑 평소 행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서 가슴이 막 훈훈해요.
또 저희 남편에게 차 뒤쪽으로 절대 가지 말라며 걱정해주신 분도, 차에서 내려 먼저 괜찮냐 걱정하며 말 걸어주신 분도, 마지막에 음료수를 가져다 주신 분도 다 이찬원 씨였다고 밝혔는데요. 마지막으로 그는 연예인들 다들 방송과 실생활은 다르겠지 생각했는데 이찬원 씨 덕분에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다며 덕분에 저희 가족 어느 누구도 다치지 않고 무사했다. 정말 감사하다. 이 은혜 절대 잊지 않고 저 역시 베풀며 살겠다고 글을 맺었다. 이번 사건에 팬들의 찬사가 쏟아졌는데요. 댓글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선한 영향력, 선한 얼굴, 순수함이 아름다운 찬또배기 언제나 사랑합니다. 응원합니다. 순수하고 맑은 모습 참 귀엽습니다. 그리고 이찬원님 웃는 모습이 참 아픈 인성 바른 가수네요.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닌 게 분명합니다. 참 좋은 일 하셨어요. 관상은 과학 선하게 생긴 이목구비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. 그리고 고 언행할 때 더 착함이 보입니다. 어느 방송에서 노크하는 모습 보고 완전 가정교육 완변하구나 느꼈습니다. 과거 살아온 모습을 보면 현재 모습을 알 수 있듯이 울찬원님은 배려가 보이기식 아닌 인성이 몸에 밴 것 같다.